여러분 지난 시간에 potential이 주어졌을 때 이 potential로부터 빈 공간의 potential을 구하는 거, 그걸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이게 potential이 단위는 볼트입니다. 볼트고 이 potential을 볼트 단위의 potential을 임의의 공간 내에서 이제 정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뚜껑이 100볼트고 얘가 100볼트다. 얘가 100볼트고 여기가 그라운드다. 그래 됐을 때 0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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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뚜껑이 100볼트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 생각에 요 100볼트가 있는 거는 여기에 charge가 모여, 플러스 charge가 모여서 100볼트 될 거다 생각이 들죠, 그죠? 그래서 여기 하나 일종의 팽판 축전지를 생각해보면 좀 많이 삐뚤어진 축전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팽판 축전지가 되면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 그라운드고 여기에 voltage를 딱 걸어주면 플러스 Q, 마이너스 Q가 똑같은 양의 부호가 반대에 있는 게 딱 걸리고 여기가 V다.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V가 그 100볼트고 이 밑에 그라운드가 찌그러졌죠, 그죠? 그죠? 요 문제는 되게 쉽거든요. 0볼트고 100볼트면 요 사이가 그 연속으로 변하는 거. 이렇게 대칭에 의해서 될 거다 되는데, 이렇게 찌그러져 있으면 그렇게 생각해도 이게 100볼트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요거를 구하는 게 이 전기장을 모른 상태에서 potential만 알고 있다. Potential 알고 있다 그랬을 때, 여러분, potential 알고 있다 그랬을 때, 요걸 구할 수 있는 equation이 뭐라고 배웠습니까? 지난 시간에? 온라인으로 들은 사람들은 혹시 알겠습니까? 무슨 equation인지? Laplace equation이라 그랬거든요. 네, Laplace equation 그랬습니다. 이게 Laplace equation, 그래서 Laplace equation이다. 그래서 Laplacian phi는 0이다. 이런 관계식을 만족하는 경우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field가 scalar potential에 대해서 마이너스 gradient phi다. 이런 관계에서 divergence E가 이게 입실론 제로분의 로다. 요 관계에서부터 요게 빈 공간인 경우는 이 로가 없으니까 0이니까 E 대신에 이 마이너스 gradient phi를 넣어가지고 divergence의 마이너스 gradient phi를 넣어줘서 이게 두 번 미분한 거 Laplacian phi라는 거. Laplacian은 divergence의 gradient 요거에 phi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phi가 지금 이 phi는 요 phi, 요 Laplacian phi는 0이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여러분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많은 걸 구할 수 있거든요. 많은 걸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 Laplace equation은 0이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 Meaning. 이런 게 객관식으로 딱 나오기 좋죠. 이 meaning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 보면 0이고 100V죠, 그죠? 그럼 여기서 평균이니까 수치에서 본다 그러면 딱 정중간 여기는 몇 볼트입니까? 여기는 50V죠. 그죠? 50V고 그 다음에 요거는 몇 볼트인가요? 1과 3의 평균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5와 7의 5와 7의 평균이 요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개수가 안 맞죠, 지금? 그죠? 이거 안 맞는데, 여기서 요거를 중간에, grid를 하나 더 해봅시다. 이거를 8로 해서 8로 했다. 그러면 1, 2, 3, 4, 1, 2, 3. 잠깐만, 하나 더 해볼게요, 한번. 삽입 5, 1, 3, 5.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50이죠? 50이고. 요거는 0에서 1, 2, 3, 4 돼 있으니까, 이렇게 grid를, 네? 잠깐만요. 이게 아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일단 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한번. 0에서, 이게 엑셀로 하는 걸 제가 좀 이따 보여주고, 0에서 100이다. 100이다 그러면, 여기가 처음에 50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 50이 정해지면 여기가 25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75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사이가, 87.5, 여기는 62.5, 여기는 37.5, 여기는 12.5 이래 되죠. 그럼 요 상태에서 요거하고 요거의 평균이 25가 되어 있고, 그럼 여기 요 사이는 여기는 또 2분의 112.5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평균을 취해가서 값을 구하고 난 다음에 거꾸로 얘가 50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시 판정하는 게 수치 해석적인 방법이거든요. 수치 방법이고, 요거는 2차원에서 제가 엑셀로 이제 보여주고, 보면 이거를 이제 exact하게 푼다는 거는, 이걸 2차 미분하는 거는 한번 적분하면 d phi dx가 파이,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이거를 a라 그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적분하면 a 파이는 ax 더하기 b로 하고, 여기서 파이가 0일 때 0이고 파이에 L일 때 100V죠. 그죠? 그 경계 조건이 두 가지죠. 경계 조건이 두 개 들어가고 미지수가 두 개 있죠. 그죠? 미지수가 두 개 있고 경계 조건이 두 개 있으니까, 그럼 보면 얘는 그냥 풀 수가 있겠죠. 풀 수 있으니까 0을 넣으면 0이 돼야 되니까 B는 0이다. 그 다음 L은 100V니까 A, L이 100이니까 A는 L분의 100이죠. 그래서 이거는 L분의 100 X다. 파이 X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걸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전기장 구하라 그러면 gradient E는 마이너스 gradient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라운드 파이의 round X가 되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L분의 100이 되는 거죠. 예, 볼트 per 메타. 이래 되겠죠. 결과적으로 보면 potential이 주어져 있어. 따라해보려 한번. 전 공간에 대해서 potential이 주어져 있을 때
전 공간에 대해서 potential이 주어져
전기장 1차 미분에 해당되는 gradient다. 그래서 보면 boundary condition이 주어져 있으면 이 boundary condition에 따라서 이렇게 수식을 계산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다른 문제를 한번 본다 그러면 여러분 보면, 자, 이런 거 어떨 것 같아요? 이런 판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판 두 개가 무한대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때요? 얘는 문제가 여기 교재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제가 보면 이렇게 연습 문제 나오는 부분이라서요. 제가 그냥 바로 쓸게요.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생각해 봅시다. 자, 얘 근데 무한대, 얘 무한대고 무한대거든요. 무한대고 무한대거든요. 요게 파이는 파이 제로거든요. 파이 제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얘는 지금 V0고 얘는 그라운드 돼 있어요. 시트 두 개가 있는데 시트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V0, 하나는 그라운드라요. 그러면 이 바깥은 생각하지 말고 여기 바깥 생각하지 마요. 생각하지 않은 상태에서 요 사이에 potential 쭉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 한 금속판 두 개가 있는데 얘가 무한대로 되어 있고 얘가 또 무한대로 되어 있어요. 무한대로 있는데 위에는 V0로 유지되고 있고 밑에는 그라운드 되어 있어요. 그럼 요 속에 뭐냐면 개미가 딱 있어요. 공간에, 요 공간 속에 새가 있던 공간이 딱 있거든요. 얘도 무한대로 가고 있고 얘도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모양을 보면 이 무한대 크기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무한대로 되어 있고 무한대로 되어 있고 무한대로 되어 있을 때 요 사이 potential인 거예요. 그래서 해보면 얘는 이제 무한대라는 게 사실은 의미가 없죠. 그죠? 근데 유한하더라도 얘가 유한한 크기라 하더라도 이 꼭지점이 가까운 데 있으면 얘는 얘 입장에서는 얘를 무한대로 느끼겠죠. 그죠? 그럼 걔가 느끼는 전기장이 어떻게 될까? 이런 문제가 있어봐요. 이런 문제 어떻게 풀겠어요? 그죠? 자, 이런 문제가 있으면 얘는 수식으로 푼다, Laplace equation 푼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파이의 <coughs> Laplacian 파이는 0이다. 이렇게 되겠죠? <coughs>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cylindrical 좌표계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파이 0일 때 이거 하고 이렇게 무한대, 이게 파이 제로라요. 이게 무한대로 이렇게 돼 있고 얘가 V0고 여기가 그라운드. 이렇게 cylindrical 좌표계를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파이가 파이 제로일 때 이것은 V0고 파이가 0도일 때 0이다. 이런 조건 만족하고, 자, 이렇게 돼서 요 사이에 있는 potential이거든요. 요 사이에 있는 potential이고 요 사이에 있는 전기장이에요. 여러분 떨 필요 없죠? 왜 떨 필요 없어요? Laplace equation 풀면 되잖아요. 그죠? Laplace equation 풀면 되는데 이거는 풀라 그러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죠? XYZ 좌표계가 아니라 cylindrical 좌표계죠. 실린더 좌표계로 했는데 그럼 라플라스 요게 실린더 좌표계에서 어떻게 되는지 혹시 기억나요?
이거는 기억나요, 여러분? 뭐냐면 gradient phi는 얘는 되도록 일반 좌표계로 여러분 알아두면 좋겠거든요. 뭐였습니까, 여러분? H1에 라운드 Q1에 A V의 AQ1 더하기 H2의 1에 라운드 V의 라운드 Q2의 AQ2, 그 다음에 아, 이 potential이 V구나. 그 다음에 H3의 라운드 phi, 라운드 phi의 라운드 Q3의 AQ3. 자, 요걸 대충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H1의 라운드 Q1이 길이에 대한 변화, Q1 방향의 길이 변화, Q2 방향의 길이 변화, Q3 방향의 길이 변화니까 이렇게 H1, H2, H3가 좌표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XY 좌표계에서는 1, 1, 1이고 실린더 좌표계에서는 1, 로 1이고 그 다음에 구면 좌표계에서는 1, R sin 세타, R, 그 다음에 R sin 세타죠. 그죠? 그 상태에서 보고 divergence 어떻게 돼요, 여러분? Divergence는 어떻게 됐었어요? Divergence는 A다. 그럼 어떻게 됐었어요? H. 네? 혹시 기억나요? H1? 찾아볼까요, 한번? 제가 유도를 하긴 했는데, 예, 제가 봅시다, 한번. Hiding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서 제가 유도한 게 있었는데, 잠깐만요. 이거다. 자, divergence E는 H1, H2, H3분의 라운드 라운드 Q1에 EQ1, H2, H3, 라운드 Q2, EQ2, H1, H3 이렇게 됐었죠. 그죠? 이걸 보니까 생각할 때, 아, 여기 H1, H2, H3에 해당되는 분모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손쉽게 생각해서 여기 이제 Q1, Q2, Q3를 미분했죠. 그죠? 하고 이제 여기서 Q1 성분의 벡터에다가 나머지 길이를 맞춰주는 지수 1, 2, 3, 1, 2, 3, 1, 2, 3인데 여기서 Q2가 그 위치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억을 해보면 요걸 제가 사실 유도하긴 했어요, 여러분. 하긴 했는데 그걸 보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H1, H2, H3분의 1에 라운드 Q1에 A1, A1에 A Q1에 다음 H2, H3 round에 round Q2에 H1에 A Q2에 H3. 제가 외우기 좋게 알아두기 좋게 이렇게 좀 바꾼 겁니다. Q3에 H1, H2에 A, Q3 이래 되죠. 그죠? 근데 gradient 한 번 더 들어가잖아요. 그죠? 더 들어가니까 여기서 H1, H3를 갖고 여기다가 AQ1은 여기서 뭐가 되겠습니까? Q1의 성분 뭡니까? A 대신에 grad phi를 넣으면 A 대신에 이걸 넣으면 되죠. 그죠? 그러면 H1, H1분의 H2, H3에 round phi round Q1 이렇게 되죠. 그래 되니까 이거를 쓰면 Laplacian phi는 H1, H2, H3분의 1에 round에 round Q1에 H1분의 H2, H3분의 round에 round Q1의 phi가 되고 round에 round Q2에 H2분의 H1, H3의 round phi의 round Q2 얘는 Q1 더하기 round에 round Q3에 H3에 H1, H2에 round phi의 round Q3 그래 되죠. 그죠? 제가 왜 굳이 이걸 일반 좌표계를 하냐면 이렇게 해놓고 나면 좌표계를 바꿔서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XYZ 좌표계가 아니라 뭐 실린더를 좌표계로 주어졌을 때, 구면 좌표계로 주어졌을 때 똑같은 문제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봐요 한번. 지금 여기서 제가 이런 문제를 만들어냈잖아요 지금. 그죠? 실린더를 좌표계에서 파이가 0인 경우에서 파이가 파이 제로로 가는 경우에 대해서 이런 문제를 만들었죠. 이런 똑같은 문제를 구면 좌표계에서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구면 좌표계. 구면 좌표계에서 만든다 그러면 파이가 파이 제로면 동그란 파이잖아요, 그죠? 동그란 파이 이래 돼야 되는데 파이가 아니라 세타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타. 세타가 일정한 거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타가 0에서 세타가 세타 제로다. 세타 0에서 0에서 세타 제로까지다. 그럼 무슨 모양입니까? 세타가 0도에서 세타가 세타 제로까지다. 그러면 걔는 무슨 모양입니까?
부채꼴 돌린 거 뭐죠? 원추죠, 그죠? 원 기둥은 이렇게 되는 거고, 원 꼭지점 원뿔이죠. 원뿔이니까 만약에 똑같은 문제를 제가 요 좌표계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콘, 꼬깔콘 있죠, 꼬깔콘. 꼬깔콘 처럼 해서 우리가 요 중심은 예를 들어서 100V를 했는데 여기는 0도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여기 0도인데 100V다 하면 그 경계 조건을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생각해보면, 자, 지금 여기서 이 문제를 딱 보면 파이는 파이 제로 되니까 문제를 풀면 여기 실린더 좌표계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실린더를 그릴 때는 파이가, 여러분 파이가 로, 파이, g가 있으면 g에 대한 함수일 것 같습니까? 아닐 것 같습니까? 이런 문제에서는. 자, 이 문제에서 Z축 방향에 대해서 파이 같을 것 같습니까? 다를 것 같습니까? 같으니까 함수가 아니겠죠. 오로지 뭐에 대한 함수겠습니까? 중심에서 떨어진 로하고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로도 조금 그렇죠. 왜냐 이게 무한대라면. 그죠? 이게 파이에 대해서만 되겠죠. 그래서 해보면 이게 무한대라면 파이에 대한 함수일 거다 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이제 파이가 파이에 대한 함수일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실린더 좌표계에서는 이게 h1이 뭐냐면 뭡니까? 1, h2가 뭡니까? 로, h3가 뭡니까? 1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파이는 파이니까 여기서 Laplacian 파이는 h1, h3를 하면 로분의 1이 되고 라운드에 라운드 로가 되고 h1 1, 1분의 로에 라운드 파이의 라운드 로의 요 파이는 라운드의 라운드 파이의 여기서는 h2 로분의 1에 라운드 파이의 라운드 파이. 이게 파이 함수가 이거 파이로 할까요? 한 파이 되고 라운드 라운드 g 이걸 파이로 할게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g의 라운드의 로의 라운드 파이의 라운드 g 이렇게 됐으면 이걸 제가 이거 파이에 파이 할게요. 여기서 이제 함수는 요거는 0이죠. 그죠? 얘는 0이고 왜냐하면 함수가 파이에 대한 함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얘도 0입니다. 얘는 요거만 남겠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로 제곱분의 1에 라운드 제곱 라운드 파이 제곱분의 파이는 0 이래 되겠죠. 그죠? 이래 되니까 파이가 2차 미분이 똑같죠. 파이는 라운드 파이 제곱은 0이니까 결국 파이는 a phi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파이 0일 때 파이는 0이고 파이가 각도가 파이 제로일 때, 파이 제로일 때 얘가 파이가 이게 v 제로니까 여기서 보면 a의 파이 제로는 v 제로가 되니까 a는 파이 제로분의 v0 되어서 파이는 요 potential은 파이는 파이 제로분의 v0의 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 볼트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헷갈릴 게 지금 제가 인덱스가 중간에 바뀌어가지고 했는데 파이가 앵글이라는 거 알겠죠, 그죠? 그 위에 파이를 potential을 표현하려고 그랬는데 중간에 헷갈릴까봐 이 파이를 제가 좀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요 의미는 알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 2차 미분 방정식은 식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 라플라스 파이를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를 한번 거꾸로 만들어 보겠습니까? 한번? 무슨 말 알겠습니까? 네, 거꾸로 지금 제가 2차원에 대해서 이거를 무한대로 했잖아요. 그죠? 했는데 세 가지 좌표계에 대해서 이걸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어떤 게 있겠다 라고 생각하고 교재를 봐도 좋고 제가 한 10분 시간 줄 테니까 지금 이 Laplace equation 요거를 0이다 라는 걸 알면 어떤 문제를 풀 수 있을까 라는 거를 한번 풀어봅시다. 한번 제안해 봅시다. 자, 10분 동안. 자.